안녕하세요. 버팀목TV 임윤희입니다. 자, 오늘은 또 현장 가는 길에 제가 이렇게 한번 보니까 지형이 괜찮을다 싶으니까 한번 잠깐 차를 세워놓고 <laughs> 들어와 봤습니다. 바로 여기가 도로인데요. 잠깐 들어와 봤습니다. 예. 역시나 제 예상이 맞았죠? 이렇게 약간 습한 지역에 깔때기 버섯이 지금 좀 나지 않았을까 하고 들어봤는데요. 역시 제 예상이 맞았습니다. 한번 <clears throat> 아직도 몸은 힘들지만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에도 이렇게 자, 나와 있고요. 깔때기 버섯이. 자, 여기도 이렇게 낙엽을 덮고 이렇게 있습니다. 낙엽이 다 덮어버려 가지고 잘 안 보이네요. 자, 이렇게 있고 이쪽으로 쭉 가는데 가시덩쿨이라 따라다니기가 힘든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죽겠네. 야, 이거는 상당히 컸습니다. 이거는 엄청 컸죠? 야, 이건 봐보십시오. 요거는 완전 마당이네. 마당이죠? 왜 이렇게 사이좋게 나와 있냐 너희들은. 야, 엄청나죠? 몇 구다랍니까 이게? 여기다가 그 다음에 또 요거, 아이고 가시덩쿨이 많은데 이렇게 한번 봐보십시오. 이거 이야, 이거는 무지하게 크네. 이거는 야, 근데 이 추운데 예, 냄새나는 놀래기 있죠. 이거 능이버섯에 많이 있는 미벌레 이것들. 요거 능이버섯에 이게 많이 있죠. 야, 이놈 새끼들아, 너가 안 춥냐? 왜? 살았어요. 요것들이 갉아먹으려고 위에 막 갉아먹었네요. 여기 보면 이런데 막 갉아먹었어요. 야, 안 추워 너희들? 이제 들어갈 때가 됐는데. 요거는 진짜 무지하게 크네. 요거는 봐보실래요? 제 손바닥으로 가려지긴 가려집니다만은 제 손바닥 쫙 편 거보다 더 넓어요. 그죠? 야, 요것도 넓고, 요것도 아주 넓네요. 너는 왜 도태돼 가고 있냐 벌써. 야, 이거는 무지하게 넓어요. 이거 한번 뽑아볼까요? 아직도 뱀이 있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뱀이. 야, 이거야말로 진짜 기가 막힌 깔때기 버섯이네. 그죠? 깔때기 버섯. 제 얼굴하고 비교 한번 해볼까요? 제 얼굴하고 인증샷을 찍어야 되는데 요즘에 내가 인증샷을 못 찍었는데 진짜로. 요거랑 한번 인증샷 한번 찍어볼까요? 아따, 카메라 한번 돌려갖고, 자, 카메라 딱 돌려서, 자, 요거 한번 봐보시죠. 요거는 제 얼굴, 이거 제 얼굴이 가리죠, 이걸로? 이거는 진짜 크네. 야, 이거 진짜 제 얼굴보다 제가 큰 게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예, 이렇게 제 얼굴보다 이렇게 큰 게 있습니다. 이렇게. 요 이제 요 밑에 거랑 같이 인증샷을 찍어야 되는데, 그죠? 아, 오랜만에 인증샷 찍는 것 같은데요. 우리 조카가 맨날 작은 아빠 얼굴만 나온다 그러던데, 이제 그래갖고 인증샷 요즘 안 찍었는데. 야, 근데 낙서 냄새가 무지하게 납니다. 낙서 냄새가. 이거는 진짜로 냄새가 나기 때문에 이렇게 따가시되 항상 물을 열고 삶아 가지고 요리를 해 드셔야 된다는 거는 꼭 잊지 마시고요. 자, 또 한번 이왕에 들어왔으니까 한번 이후에도 한번 봐볼까요? 한번 봐보겠습니다. 잠깐 어차피 들어온 김에 한번 봐볼게요. 야, 여기도 이렇게 쫙 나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도 쫙 보이시죠? 예, 가까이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쭉 보시면은 기가 막히게, 야, 낙엽을 이렇게 뚫고 전부 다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버섯은 사실은 많이 안 돌아다니셔도 되는 버섯이에요. 이 도로에서 잠깐만, 오히려 높은 산에는 없거든요. 이게 오히려 높은 산에는 없고, 이게 낮은데 이렇게 약간 스펀지요. 보면 여기 이제 또랑이 있잖아요. 여기 또랑이 있고, 자, 여기 이제 또랑이 이렇게 있으면 이제 움푹 패인 부분 이렇게 낮은 지역에를 이렇게 돌아다니시면은 있기 때문에 산에 다리가 아프시고 뭐 그러신 분들도 잠깐만 운동 삼아 이렇게 그 옆에 가보시면은 있으니까요. 충분히 해다가 맛볼 수 있는 버섯이에요. 고산 가서 힘들게 다니면서 할 필요 없는 버섯이기 때문에 좀만 움직이시면은 할 수 있는 버섯이라 누구나 드실 수 있는 게 가능합니다. 자, 이게 이제 진짜 말 그대로 깔때기처럼 이렇게 깔때기처럼 생겼죠? 자, 이것도 이렇게 보시면은 깔때기처럼, 지금 이제 비가 왔으면 여기 물이 고였을 건데 사실은 <laughs> 깔때기처럼 이렇게 보시면은, 네, 이렇게 됐죠? 네, 이렇게 깔때기처럼 둥글었다가 이게 이렇게 이제 성장을 하게 되면은 깔때기처럼 이렇게 된다고 해서, 그래서 그리고 이제 여우에 회색깔이 난다고 해서 회색 깔때기 버섯이라고 칭을 했고, 서리올 무렵에 나온다고 해서 서리버섯이라고 칭을 했는데, 이제는 그냥 흰털 깔때기 버섯이나 이런 건 이제 통합적으로 그냥 회색이 빼고 깔때기 버섯으로 통합이 됐죠. 자, 바로 이렇게 깔때기처럼 이렇게 여기다가 소주 따라 먹어도 되겠죠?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것도 이렇게 깔때기처럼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비가 오면은 이후에 물이 고입니다. 이걸로 진짜 막걸리 따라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깔때기 버섯이라고. 깔때기 버섯이, 깔때기가 이렇게 자, 이렇게 깔때기처럼 됐죠? 자, 오늘은 또 이제 이 멋진 깔때기를 보면서 이제 또 현장에서 저를 기다리는 분들이 많아서요. 현장으로 또 달려가 봐야 되겠죠? 자, 아주 깔때기가 예쁘죠? 자, 오늘은 또 이만 열심히 운전해서 또 여기서 현장까지 달려가려면은 한 70km 달려가야 되는데요. 열심히 달려가서 또 열심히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이런 버섯 많이 드시고 늘 건강하시고요. 버팀목TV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저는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버팀목TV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